네, 오늘은 어, 들을 귀 있는 자, 들을 귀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어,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요, 이십삼 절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게 진짜 잘 들으려면요, 이십사 절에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여러분, 이, 여기서 이 스스로 삼가라는 게 좀 말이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요, 듣는 거는 귀잖아요. 근데 스스로 삼가는 것은요, 원어로 보면 눈으로 보고 인식하는 걸 뜻하거든요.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바로 듣는 것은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라고 명령하신 것은 말씀을 객관화해서 분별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볼 때에 예, 듣는 귀가 분별이 되어진다, 이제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예, 우리가 들을 귀 있는 자가 된다라는 거가 무엇인지를 두 가지로 나눌 텐데요. 첫 번째로는요, 들을 귀 있는 자는 아, 열매 맺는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인데요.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네, 여기서 뿌리는 자라는 것은요, 지금은 이 말씀이 전해질 때는 예수님이셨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기 때문이죠. 예, 일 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뿌리는 자셨고요. 이 차적인 의미로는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을 대리하여 복음을 전하는 제자와 성도인 우리를 뜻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말씀을 뿌리는 자가 되어줘야 되는데, 여기 이 뿌리는 것이라라는 이 단어가요, 형, 현재 직설법 능동태로 이게 지금도 계속 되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속해서 이 말씀을 계속해서 뿌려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뿌리는 자는요, 뭐 내가 무엇을 뿌리고 있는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되겠죠. 뭐 돈이나 그냥 인간적인 위로를 뿌릴 게 아니라 말씀을 뿌려야 된다라는 것은요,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해답이 오직 말씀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이 와도 말씀이 뿌려져야 해석이 되고 해석이 되어야 살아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이게 총 네 가지 밭이니까 세 가지 밭을 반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보면요, 십오 절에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어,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예, 길가라는 거, 이 길가는요, 농경지 사이의 좁은 통로로 사람들의 발에 무수히 밟혀 돌처럼 단단해진 땅을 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길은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굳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내 경험과 상식이 말씀보다 앞서는 교만이 바로 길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요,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왔다. 이 즉시라는 단어는요, 사탄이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거나 내 삶에 적용할 시간을 일 초도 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길가는요, 어, 딴 생각에 빠져 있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막 설교를 들으면서도요, 저거는, 어, 우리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요, 예배 시간에 설교 들으면서 끊임없이 딴 생각을 하는 사람이 바로 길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뭐 주식 생각을 하거나 뭐 점심 메뉴는 뭔가, 예, 어떻게 막 자리에는 앉아 있을 수 있지는 모르겠으나 끊임없이 딴 생각을 하는 거, 그게 바로 길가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뭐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엔 누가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적한 인물인 뭐 서기관, 바리새인, 뭐 이런 자들이 다 여기에 해당될 것인데, 완고한 마음을 가진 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제 우리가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는 길가를 벗어나야 되는데, 이 길가 마음밭으로 벗어나기 위해 해야 되는 건 뭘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들고 있는, 또는 내 마음을 완고하게 만드는 그 세상을 향한 발걸음을 끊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까 그 딴 생각으로 설명을 드렸잖아요. 내가 정말 주식 생각을 하게 되면요, 주식을 끊어야죠. 예, 이처럼 우리가 정말 세상을 향한 그 발걸음, 내가 무엇을 끊어야 되는가, 그게 바로 길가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십육, 십칠 절은 이제 돌밭이 나오는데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예, 길가보다는 돌밭이 낫기는 하죠. 왜냐하면 예, 말씀을 듣기는 하잖아요. 이제 기쁨으로 받는 정도까지는 된다고 하는데, 예, 여기 기쁨으로 받는다라는 것은요, 어, 이게 뭐 평강을 누린다라는 의미보다는요, 감정적인 그 고양 상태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런 사람은 은혜 받았다고 할 때 있잖아요. 이게 회개가 되어서 은혜 받았다라는 말보다는요, 그냥 내 생각하고 맞아떨어지는 말씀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 뭐 그 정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잠깐 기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 그 안에 이제 뿌리가 없다라고 하고 있죠. 왜 뿌리가 없겠습니까? 그 내 밑바닥에 통바위가 깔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 밑에 여전히 깨지지 않는 거대한 자아의 통바위가 깔려 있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던 베드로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돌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뭘까요?
그것은 여러분 밑바닥에 있는 그 통바위를 직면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솔직히 공동체에 오픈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큐티 나눔이든지 공동체에서 나눔을 할 때 있잖아요. 진짜 드러내야 되는 거는 숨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드러내야 될 통바위가 있거든요. 그리고 작은 바위들만 나눌 때가 있는데 나의 통바위를 오픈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환난이 올 때 도망가지 않고 말씀으로 그 사건을 해석해야 되고요. 그리고 잠시 그냥 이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한테 뿌리 내리도록 세세한 부분을 적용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돈 쓰는 게 문제다. 그럼 어떻게 돈을 써야 될지 구체적으로 적용을 써야겠죠. 시간 관리가 문제다. 그러면 어떻게 시간을 관리를 해야 될지, 뭐 대화법이 문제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까지 간섭받는 거, 예, 이게 바로 내 안에 있는 그 통바위를 드러내며 고쳐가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십팔, 십구 절에는 이제 가시떨기가 나오는데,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라고 해서요. 예, 가시떨기는요, 세상의 염려, 이제 십구 절에 나오죠. 예, 이 염려라는 단어는 마음이 나누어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이렇게 한 마음을 품지 못하는 여러 가지 그런 세상적인 걱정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나누어진 상태가 세상의 염려고요. 또 여기 재물의 유혹, 이 유혹이라는 단어는 속임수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이 행복을 줄 것이라는 거짓 약속에 속아 넘어가는 상태인 것이죠. 이런 것들 또 기타 욕심이 들어와서요, 말씀을 막는데요. 이 말씀을 막는다라는 것은요, 함께 질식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네, 이러한 것들로 인하여서, 그러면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가시떨기는 어, 뭐겠습니까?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요, 분주함입니다. 분주함. 여러분 헬라어로 악이라는 단어를 포네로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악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에서 파생이 됐냐? 바쁘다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은 바로 바쁨입니다. 분주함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온갖 세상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세상적으로는 되게 분주하죠. 하나님께 대하여서 무관심한 태도가 바로 악이자 여기 나와 있는 가시떨기 같은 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시떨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욕심을 가지치기 하는 적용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려면요, 우선순위를 재정립해야 됩니다. 이 말씀의 기운을 막는 분주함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세상 성공을 위해 쏟는 시간과 에너지 중 일부를 강제로라도 떼어내어 말씀 묵상과 예배의 자리를 사수하는 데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이 욕심이 가지치기가 되어지고요. 또 내 안에 가시를 노출시켜야 됩니다. 내 안에 염려와 욕심을 고백할 때 정말 이 공동체의 권면과 기도를 통해 그 가시의 힘이 약해지도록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만든 이제 적용 질문들은요, 내 마음을 단단하게 또는 굳게 만드는 세상적인 발걸음은 무엇입니까? 이 길가, 우리가 정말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들고 있는 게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게 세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끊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게 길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또 돌밭은요, 말씀이 내 삶에 깊숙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있는 내 밑바닥의 통바위는 무엇입니까? 정말 내 안에 예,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그 통바위와 같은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를 예, 돌아보자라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가시떨기에 대한 건데요. 요즘 나를 가장 답답하게 만드는 가시, 뭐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은 무엇입니까? 말씀의 결실을 위해 가지치기해야 하는 분주함이나 욕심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예, 하나님 없는 그 분주함이 바로 이 가시떨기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그 자리 지키는 거, 말씀 묵상의 자리, 예, 또 예배의 자리 지켜나가는 것만이 이렇게 가지치기가 되게 만들어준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두 번째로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는 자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절인데요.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예, 여기서 이 등불이라는 것은요, 뭐 단지 불빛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자 또는 말씀을 뜻합니다. 등불에, 등불은 어둠을 밝히는 용도로 사용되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은요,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두운 부분을 밝히 드러낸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이걸 방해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하잖아요. 이 등불, 말씀이 나를 비추는데 방해하는 두 가지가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말과 평상이라고 하고 있어요. 이 말은요, 약 구 리터 정도의 곡식을 담는 바구니와 통을 뜻합니다. 곡식을 측량하는 그릇이거든요. 그러면 이 말이 곡식 바구니인데 의미하는 게 뭐냐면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와 경제적인 욕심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말씀이 나를 비추지 못하게 만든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먹고 사는 그 문제들 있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서 의미하는 말이거든요. 평상은요, 잠을 자는 침대나 식사 때 눕는 긴 의자를 뜻하거든요. 그러면 이 평상이 의미하는 건 뭐냐? 나태함과 안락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말씀이 빛을 내지 못하게 방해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여기 이십이 절에 말씀이 우리를 비추면 어떻게 돼야 정상이냐? 숨긴 것과 감추인 것이 드러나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이 나를 비출 때 우리의 은밀한 죄와 수치가 드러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임하면 어둠 속에 있던 내 죄가 드러나죠. 그래서 공동체의 내 수치와 죄를 정직하게 드러내는 게 바로 등불을 등잔대 위에 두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드러내면 어떻게 될까요? 오픈하는 사람에겐 죄가 힘을 잃게 되고요. 듣는 이들에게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깨닫지 못했던 내 죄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 제가 어제 그 우리들 교회 부목사님이 지난 주일 설교하신 내용을 들었는데, 예, 이 목사님이요, 아내한테 최근에 이혼 소장을 받으셨다라는 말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 가운데 목사님께서 자신이 무엇인, 무엇이 문제인지 발견하셨다고 하는데, 그것은 평소에 전화로 심방하거나 할 때 기본적으로 그날 말씀 나눔을 성도들과 하는데, 집에 와서는 자녀들과 그리고 배우자와 말씀 나눔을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적용으로 주 삼 회 아내와 말씀 나눔을 하겠다고 하셨는데, 예, 그렇게 우리들 교회 부목사님께서 오픈해 주시니까 저도 저의 문제를 발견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저도 자녀들과 아내와 말씀 나눔을 하지 않는 거, 어, 이대로 같이, 이대로 가면 나도 그런 이혼의 위기로부터 자유할 수 없겠구나라는 그런 경각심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의 나눔을 통해 저의 문제를 발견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처럼 수치를 나눌 때 내 죄가 선명하게 보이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요, 그 듣는 게 있는 자가 듣는 것이 이십사 절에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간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삼간다라는 것은요, 네, 이것은 아까 제가 그 본다라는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뭘 말하냐면요, 말씀을 객관화해서 분별하라는 뜻이에요. 아주 쉽게 이야기 드리면요, 이십사 절은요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들을 때 있잖아요, 가만가만 하시라는 뜻입니다. 가만가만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했지? 그럼 내가 그날 본 말씀이 있잖아요. 그 본 말씀을 가지고 듣는 것에 대하여서 분별하는 거예요. 아, 이것은 내가 취해야 되는 거구나. 아, 이것은 내가 버려야 되는 거구나. 그 분별력이 그날 여러분들이 본 말씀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큰 차이를 만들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사실. 근데 이십오 절에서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어요. 영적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일어날 거다. 그래서요, 있는 자는 받을 것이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된다라는 것은요, 말씀이 들리는 사람은 계속 들릴 거다. 안 들리는 사람은 아예 안 들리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날 내가 말씀 묵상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는요, 이후에는 따라갈 수 없는 엄청난 차이를 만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주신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하루를 분별하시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들에게 수많은 소리들이 들릴 겁니다. 예, 부정적인 소리도 들릴 것이고요. 예, 또 내 자아를 교만하게 만드는 소리들도 들릴 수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했는가 그것을 생각하며 분별해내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숨기고 싶은 내 아픈 과거나 수치스러운 죄가 있습니까? 그것을 끝까지 숨겨서 어둠 속에 두려 합니까? 아니면 말씀의 빛 앞에 드러내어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길 원합니까? 이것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등불은 숨기지 말라고 하잖아요. 예, 등불로 나의 숨긴 것을, 감추인 것을 말씀으로 드러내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나는 말씀이 들리는 자입니까? 들리지 않는 자입니까? 이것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예, 그 이십삼 절 말씀이죠. 공동체에서 지체들의 이야기를 어떤 마음으로 어, 듣습니까? 우리가 또 듣는 태도에 대한 부분들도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첫째로 열매 맺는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세 가지로 설명을 드렸죠. 길가, 돌밭, 또 가시떨기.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는데 무엇을 해야 되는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두 번째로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는 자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나를 비춘다라는 것은 예, 내 안에 숨긴 것들을 드러내는 것, 감추인 것들을 말씀의 빛으로 드러내는 것이라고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늘 뿌리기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날마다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길가는 내가 말씀을 듣는데 딴 생각으로 빠지게 만드는 것들인데, 내가 정말 문지방이 닳도록 드나들고 있는 그것이 나를 길가로 만드는 겁니다. 정말 내가 어, 발길을 끊어야 되는 그 세상적인 것은 무엇이 있는지를 발견함으로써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 또 돌밭과 같은 나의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정말 밑바닥에 자리 잡고 있는 그 통바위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하여서 나누어야 되는데 나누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그것이 해결이 되어지지 않기에 하나님, 내 속에 나를 사로잡고 있는 통바위를 드러냄으로써 그것이 깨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가시떨기와 같이 우리 너무 분주합니다. 세상 일에 대하여서는 너무 분주한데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마치 내일이 있는 것처럼 내일로 미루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외면하고 있는 것으로부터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들을 게 있는 자가 되어서 그날 그날 말씀을 따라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했는가를 생각하며 그날 내가 들어야 될 것과 듣지 말아야 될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뿐만 아니라 말씀의 빛으로 내 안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냄으로써 정말 죄가 힘을 잃어버리는, 또한 그러한 것들을 나눌 때 다른 사람도 그 나눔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돌이키는 은혜가 이 공동체 가운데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